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서 평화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유경상입니다. 금일은 백련산해모로의 뜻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련산과 해모로의 합성어이지요. 백련산은 228고지로 응암동에 있는 산 이름입니다. 해모로란 해와 모로의 합성어이며 해는 태양을 뜻하며 모로란 무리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해의 무리란 뜻이죠. 해가 무리를 지어 있으니 따끈따끈하겠지요. 자연과 햇살이 가득한 따뜻한 주거 공간을 지향하는 백련산 해모로 아파트로 자연주의 및 친환경이라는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보면은 이렇게 동그라미가 두 개 있고요. 이거 해를 뜻합니다. 백련산 해모로 아파트의 심벌은 해와 생명의 근원과 밝은 느낌의 햇볕을 표현합니다. 따뜻하고 밝은 느낌을 주는 햇빛처럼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하고 편안한 안식처가 되어주는 주거 공간을 나타냅니다. 두 원은 자연과 사랑, 가족과 이웃, 첨단과 전통을 의미합니다. 두 원의 겹침을 통해 주위의 모든 것과 조화롭게 더불어 살아가며 삶의 행복과 풍요를 공유하는 아파트를 표현합니다. 오늘 가서 찍은 사진인데요. 여기 보면은 소나무를 지금 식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심고 있지요. 여기는 이제 심어 놨고요. 여기는 이제 공원을 조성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도 지금 소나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나무들하고 지금 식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이제 기중기도 보이고요. 이 도로가 18m 폭입니다. 18m 폭이고요. 왼쪽이 해모로, 오른쪽이 SK뷰 아파트고요. 이 중앙에 보이는 게 뒤에가 백련산입니다. 예, 백련산 해모로 여기 심벌도 있지요. 심벌 마크. 이쪽은 이제 부출입구입니다. 상가가 있고요.
백련산해모로 사전 점검일은 2020년 2월 8일 토요일부터 일요일, 월요일, 그러니까 10일 월요일까지이며 집 보는 시간은 10시부터 16시까지입니다. 입주일은 2020년 3월 31일 화요일부터 60일입니다. 60일간을 주죠. 서울 은평구 응암동 백련산해모로 매매, 전세, 월세로 물건을 내놓으시거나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평화부동산 02-354-3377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